2006년 패리스 힐튼은 음주운전을 했습니다. 늦은 밤 과속을 하던 그녀의 차를 뉴욕 경찰이 잡습니다. 그리고 술에 취한 그녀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배가 고팠어요. 저는 꼭 인앤아웃에 더블 더블을 먹어야 했습니다. 더블 더블은 패티와 치즈가 두 장씩 들어간 햄버거입니다. 이게 무슨 개념 없는 소린가 싶지만 사람들은 패리스 힐튼의 개념보다 재벌도 6,000원짜리 햄버거에 집착한다는 사실에 열광했습니다. 인앤아웃에 열광하는 건 재벌뿐이 아닙니다. 셰프들도 열광합니다. 최근 햄버거 브랜드를 낸 고든 램지도 인앤아웃의 팬임을 자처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고인이 된 최고의 푸드 칼럼니스트 앤소니 보르데인 역시 인앤아웃을 최고의 햄버거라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샌프란시스코 상인연합회에선 다른 기업형 음식점이 들어오는 건 반대하지만 인앤아웃만큼은 환영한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인앤아웃은 음식뿐 아니라 사회적 이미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이미지와는 정반대로 인앤아웃을 소유한 스나이더 가문은 약물과 사고로 얽힌 비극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혼돈 속에서 어떻게 인앤아웃은 지금의 위치에 올라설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브랜딩, 그들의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인앤아웃입니다. 인앤아웃은 1948년 설립됐습니다. 올해 75살이 된 브랜드입니다. 지난 시간에 다룬 37살인 파이브 가이즈보다는 오래됐고 77살인 칙필레와 비슷합니다. 현재는 3대인 외손녀가 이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죠? 75년 차면 아직 2대인 자식들이 운영할 법한데 왜 손녀가 운영할까요? 우선 1대인 창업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설립자는 해리 스나이더, 에스더 스나이더 부부입니다. 캘리포니아에 첫 매장을 냈습니다. 크기가 정말 작았습니다. 0.3평이었습니다. 그래서 판매 방식을 차에서 음식을 받는 드라이브 스루로 선택합니다. 작은 음식점을 낸 30대 초반의 성실한 부부. 남편인 해리는 시작부터 재료에 집중했습니다. 매일 새벽 시장을 방문해 고기와 채소를 구매하고 직접 요리를 했습니다. 아내인 에스더는 매장 근처인 집에서 회계 처리를 했습니다. 그들의 아이디어는 심플했습니다. 최고의 재료로 매일 장을 보고 깔끔한 요리를 한다. 그리고 임대료를 줄이기 위해 드라이브스루 형식으로 판매한다. 손님은 차곡차곡 늘어났고 해리는 모은 돈으로 직영점을 늘려갑니다. 초대인 해리가 경영한 건 초기 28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인앤아웃은 18개 매장으로 늘어납니다. 이 일대의 가장 큰 특징은 당시 만들어 놓은 메뉴가 지금까지 이어진다는 겁니다. 패리스 힐튼이 음주운전을 하면서 먹으려 했던 더블 더블. 이 메뉴는 시크릿 구성으로 4장까지 치즈와 패티를 늘리는 게 가능합니다. 원래는 숫자 제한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2005년 한 유튜버가 컨텐츠를 위해 100장을 도전하면서 최대 4장으로 제한하는 룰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애니멀 스타일 역시 시크릿 메뉴입니다. 주문하신 후 애니멀 스타일을 추가하면 감자튀김에는 치즈와 구운 양파, 소스를 부어주고요. 버거에는 피클과 구운 양파, 스프레드 소스를 추가해줍니다. 이렇게 초석을 다진 해리는 1976년 사망과 함께 은퇴합니다.
해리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가이와 리치. 그리고 사업은 둘째 아들 리치가 물려받습니다. 당시 리치는 매우 어린 24살이었는데요. 조금 이상하죠? 왜 첫째가 있는데 어린 둘째를 사장으로 앉혔을까요? 첫째 가이는 한량 기질이 있었습니다. 술과 레이싱을 즐겼습니다. 최악의 조합이죠. 그래서 어머니는 어리지만 사업에 관심이 큰 리치에게 대표 자리를 줍니다. 자, 24살의 대표가 된 리치. 그는 걱정과는 다르게 사업을 훌륭하게 이끕니다. 리치는 18개의 매장을 93개까지 성장시킵니다. 그렇게 17년이 되던 차 비극이 시작됩니다. 리치가 93번째 매장을 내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가 탄 비행기가 추락합니다. 10명이 탄 경비행기였는데요. 전원이 사망합니다. 추락 원인은 난기류. 당시 그의 나이는 고작 41살이었습니다. 자, 그의 빈자리는 형인 가이가 이어받습니다. 잘 운영했을까요? 생각보다 성장은 좋았습니다. 그가 임기한 6년간 매장 수는 93개에서 140개로 늘어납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약물 문제가 생깁니다. 그는 오토바이 사고 때문에 진통제를 복용했는데요. 이 진통제에 중독되고 맙니다. 그리고 1999년 오피오이드 중독으로 사망합니다. 자, 이 집안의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당시 가이에게는 린지라는 딸이 있었습니다. 현재 인앤아웃의 대표입니다. 가이가 죽을 때 린지는 17살이었는데요. 아버지의 죽음으로 충격에 빠집니다. 그리고 남자, 술, 마약에 빠져 지냅니다. 그러다 18살에 빠른 결혼을 하는데요. 2년 만에 이혼합니다. 그 후로 린지는 3번의 이혼을 더 겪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2번의 납치를 당합니다. 그녀의 인터뷰에 의하면 그녀가 안정을 찾은 건 4번째 결혼입니다. 그녀의 나이는 34살이었고요. 남편은 션이라는 남자입니다. 남편과 신앙 공부를 하며 안정을 찾습니다. 그리고 종교단체를 만듭니다. 이 단체는 이름부터 흥미롭습니다. Army of Love.
Welcome to Army of Love, to unite and equip the body of Christ to minister and bring healing to brokenhearted and hurting people through Christ's love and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조금 독특하긴 하지만 아무튼 상처받은 이를 돕는다고 합니다. 자, 저희가 이 가족 이야기를 한 건 단순한 가십 때문은 아니었죠. 도대체 이렇게 소유주 가문이 고전하고 있는데 어떻게 인앤아웃은 계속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선대인 할아버지와 삼촌이 만든 최상의 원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고의 음식은 최고의 환경이 만든다. 이 원칙은 평범하지만 그들이 원칙을 지키는 수준이 특별합니다. 지금부터 그들의 세 가지 이야기를 보겠습니다.